안녕하십니까, 홍하상입니다. 에, 자, 이번 시간에는 가가번에 이제 끌려왔는데, 에, 가가번에는 에, 당시 팔 대의 가로가 있었습니다. 에, 이 팔 대 가문이 있었거든요. 자, 이거를 기본적으로 알고 들어가야 되고, 왜냐하면 에, 김여철과 이 팔 대 가로의 갈등이 나중에 있기 때문에 에, 그 팔 대 가로가 무섭거든요. 음악을 억지로 하나 깔아볼래 했더니 참 힘드네. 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제이 대 마에다 토시의 아들인 마에다 토시나가 성주의 부인인 옥천원 오다 노부나가의 넷째 딸이라고 했습니다. 옥천원한테 이제 맡겨진다고 그랬어요. 자, 팔 대 가로가 이 모이는 장면을 지난 시간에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여기, 에, 여기 이제 상석에 앉아있는 사람이 바로 성주입니다. 그 다음에 요쪽에 지금 한 사람이 지금 꼭대기에 앉아있단 말이에요. 다른 사람보다 좀 약간 위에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필두가로라 그래서 성주 다음 가는 실권자입니다. 이 사람은 혼다 가문의 사람이에요. 예, 혼다, 혼다 씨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뭐 누가 이제 아마 보고할 일이 있어갖고 지금 보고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나머지 이제 가신들이 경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팔 대 가로의 에, 명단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요 끝에까지가 팔 대 가로고 요건 그 밑에입니다. 자, 이 팔 대 가로는 계급이 좀 돼야 되고, 에, 자기 그 경제력이 연봉 만석, 즉 삼만 가마니를 얘기하는 겁니다. 연봉 삼만 가마니 수준 사람들만 되는 거예요. 에, 첫 번째 오만석짜리가 하나 있습니다. 오만석. 바로 이 오만석이 이 사람이 혼다 안방수라고 썼습니다. 혼다, 본다, 말을 다 짧습니다. 본전이 아닙니다. 혼다, 이 사람이 필두가로, 즉 성주의 에, 밑에서 거의 뭐 지방의 총리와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 이 사람, 그 다음에 그 밑에가 이 장씨 가문입니다. 이 장씨 가문은 삼만 삼천 석이에요. 에, 이 가문은 김여철과 아주 가까운 사이가 됩니다. 나중에 세월이 흐르면서 협조관계가 되죠. 그 다음에 삼만석 가문에 요코야마라는 가문이 있습니다. 횡산이라고. 이 가문도 에, 김여철하고 에게는 굉장히 우호적인 가문입니다. 나중에 다 조사하는데 아주 어려웠습니다. 이거.
그 다음에 여기 에, 일만 팔천 석의 마에다의 준하수라고 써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 마에다 가문의 방계입니다. 방계. 그 다음에 여기에 오촌 이예수라고 썼습니다. 오쿠무라 집안인데 만 칠천 석입니다. 여기는 뭐 별 관계 없고요. 역시 일단 팔 대 가로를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만 육천 석의 무라이 가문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만 일천 석의 또, 또 마에다 방계 가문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일만 이천 석의 오쿠무라의 방계 가문이 있습니다. 요게 팔 대 가로입니다. 요 밑에도 만석짜리 있긴 한데 요 사람들은 조금 다른 입, 입장이 다른 사람들이에요. 자, 우선 마에다 가문의 그 팔 대 가로 중에서 제일 먼저 혼다 가문 말씀드리겠습니다. 필두가로, 즉 가로 중에서 일 인자입니다. 어마어마한 집안이죠. 자, 이 사람들을 왜 이게 이제 겁이 나는 집안이냐면, 혼다 가문은 원래 이 가나자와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출신은 나고야인데 동경 에도 막부에서 파견 나온 사람이에요. 즉 덕천가가이가 가나자와의 마에다 번을 정보를 수집하려고 이 혼다 가문을 내려보냈어요. 오만석이에요. 이 오만석은 일본의 가로 중에서 오만석 가로는 없습니다. 일본의 지방 성주들, 대명들에서도 오만석 이하의 대명이 많아요. 그런데 이게 일개 가로가 오만석이었다는 건 일본 역사에 이 집안밖에 없어요. 그래서 필두 가로입니다. 유신, 일팔육팔 년 유신 후에는 남작이 됐습니다. 이 집안이. 자, 이, 이 집안의 가문 문장입니다. 둥근 접시꽃입니다. 한마디로 이 제가 이 동네에 가서 이 혼다 가문에 대해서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요, 말을 안 하려고 그래. 이 동네 사람들이. 왜 그런지 말을 안 하려고 그래. 그게 굉장히 이 집안은 아직도 가나자와에서 뿌리를 내리고 아주 번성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에다 가문은 전부 동경으로 다 떠나갖고 그 동네에 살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어마어마한 부자거든요, 이 집안이. 어마어마하게. 그러니까 이 집안에서는 말을 안 하려고 하더라고. 자, 이 둥근 접시꽃은 이렇게 생긴 건데 이걸 갖다 이게 가문의 문장을 이렇게 만든 겁니다. 한마디로 무서운 가문입니다. 자, 왜 무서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에, 이 마에다, 이 혼다 가문의 초대에 내려온 사람, 김여철이 있었던 시절에 내, 내려온 사람 바로 이 사람입니다. 에, 혼다 마사시게라는 사람이죠. 예, 이 사람 뭐 얼굴 잘생겼네요. 늠름하게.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막부에서 파견됐는데 이 사람의 동생입니다. 이 사람 동생. 예, 이 사람.
이 사람 무섭게 생겼잖아요. 얼굴 보면 살벌하게 생겼어요 벌써. 이 사람은요, 도쿠가와 이에야스 덕천가강의 오른팔입니다. 덕천가강의 오른팔. 그래서 자기 동생을 가장 경계해야 될 번인 이 가가번의 감시역으로 내려보는 겁니다. 감시역입니다, 일종의. 그러니까 성주노릇도 이 마에다 가문이 못해먹을 노릇이었을 거예요. 에도 막부에서 감시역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 감시역의 그 과의 그 어떤 그 정보전이 계속 펼쳐져야 되고, 저 감시역하고 사이가 나빠질 수도 없고 좋아질 수도 없고 아주 복잡한 관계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김여철이가 마에다 가문 쪽에 결국 서서 이제 앞으로 이제 일을 하게 되는데 얼마나 머리 아프겠습니까? 지금 이게 마에다에 그 가나자와에 있는 바로 그 혼다 가문의 박물관입니다. 아, 집 뻐근합니다. 이 집도 아주 뻐근하게 잘 살아요, 지금도 이 가문들이. 그래서 지금도 재력이 막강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에, 이 장가 가문은 김여철과 굉장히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서로 한 에, 일팔칠팔 년에 에, 김여철 가문이 이 가나자와를 떠나게 되는데 아주 어마어마한 역사적 사건을 일으켜서 떠나가게 되거든요. 일본 역사 전개 구도가 바뀌어버려요. 그, 그 일팔칠팔 년 사건 때문에. 에, 그때 에, 같이 힘을 합친 에, 버, 이 가로가 되겠습니다. 장가. 나중에 이 장가네 집은 제가 갔습니다. 저 뭐 차 타고 한 두 시간 더 걸려갖고 가서 그, 그, 그 대목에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장씨의 그 창업주인 사람입니다. 아마도 똑똑하고 싸움 잘하게 생겼잖아요. 예, 바로 아나미즈 성이라는 이 성의 성주였습니다. 지방 가로, 가로지만은 자기도 다 성주가, 성이 있습니다. 지금 폐성이 됐고요. 요코야마 가문, 이 가문도 김여철과 굉장히 가까운 가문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김여철한테 이제 도움을 좀 주는 쪽으로 동정심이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에, 마에다 가문의 방계인데, 에, 이 사람은 이제 뭐 만 팔천 석, 에, 역시 뭐 유신 일팔육팔 유신하고 난 다음에 남작이 됐습니다. 여기 팔 대 가문은 전부 다 남작이 돼요. 그러니까 남작은 공후 백자남, 공작 후작 백작 남작 뭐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에, 자기로선 랭킹 한 사 등 정도 되는데, 이 사람들 말고 에, 말하자면 우리 그 이 마에다 토시의 가문도 에, 전부 그 백작이 됐죠. 백작. 이 사람들보다는 서열이 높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남작이 됐고, 자, 전부 이 가문의 왜 그 문장들입니다. 전쟁터에 나가면 또 전부 그 가문의 문장 저렇게 달고 나가잖아요. 근데 오쿠무라, 오쿠무라 가문, 에, 이 사람 만 칠천 석이었고 역시 남작이 됐습니다. 아, 이 사람입니다. 막 비교적 김여철과는 비교적 우아, 무난하게 지낸 사이들이고요. 에, 가문의 문장은 아홉 장의 대나무 잎입니다. 대나무 잎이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여덟 장, 아홉 장 이렇게 붙여서 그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가로는 무라이 가문입니다. 무라이, 에, 무라이. 에, 마스네 성의 대리 역할. 에, 성주를 했는데 성주는 마에다 가문이니까 그 대리 역할에서 일만 육천오백 석. 에, 가문의 문장은 나비입니다. 나비. 날아가는 나비를. 그렇죠. 역시 남작이 됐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아, 이 사람이 무라이 가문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오쿠무라의 가문 또 하나 있습니다. 오쿠무라 두 가문이나 이 필두가로 껴 있습니다. 예, 상당히 세다는 얘기죠. 만 이천석입니다. 이거는 오쿠무라의 차남, 가문의 장남은 하나 있고 이 차남이 분가해서 에, 차린 가문입니다. 역시 에, 오쿠무라의 자기 본집하고 똑같은 예, 대나무 잎 아홉 장짜리를 쓰고 있습니다. 가문의 문장입니다. 그 다음에 마에다 토사수가 에, 고마스성, 바로 가나자와 바로 밑에 있는 고마스라는 도시가 있어요. 그 고마스 트랙터, 고마스 기중기 이런 걸 만드는 회사 이 도시에 있죠. 그 회사 이름이 고마스인데 만천석 역시 유신 후에 남작이 됐고, 아, 이 사람은 이제 마에다계 이제 방계인데 먼 방계가 아닙니다. 그 형이 두 번째 형이 성주를 할 때 동생이 됩니다. 상당히 세다고 봐야 되죠. 자기 형이 성주를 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얼굴은 실제 모습은 이렇게 이렇게 생겼대요. 아, 이게 자, 사진 하나 찾은 겁니다. 자, 이 한마디로 이 살벌한 무시무시한 이 팔 대 가로의 틈바구니에서 김여철이가 이 살아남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그 방춘원 이 그 부인이 마에다 토시 부인이 막 김여철을 상당히 그 끼고 돌고 했, 했지만은 예, 나중에 이제 모함을 받아가지고 어, 김여철이가 모함을 당하죠. 모함을 당했는데 김여철 일기에는 모함을 당한 사실을 썼어요. 딱 두 줄 썼는데 누가 모함을 했다는 걸 쓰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 년간 칩거하게 되는 게 사건이 발생하는데 에, 제가 그 사건이 왜 생겼을 것이라는 걸 백방으로 조사해가지고 대충 내용 파악했습니다. 자, 김여철은 자, 이 험난한 마에다번에 와서 생면부지의 땅에서 이제 혼자서 살아나가야 됩니다. 무술도 배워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책도 읽어야 되고 팔 대 가로에 눈밖에 나지 않아야 되고 행동을 아주 조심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얘는 불과 아홉 살, 예, 우리, 뭐 우리 나이에 열 살, 열 살짜리가 이제 여기서 살아남아야 되는 피나는 투쟁을 해야 되고 자기의 보모 역할을 했던 사람들의 도움도 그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 거니까요. 예, 그래서 이제부터 살아남기 위한 그러한 예, 자기 연마의 시간으로 예, 들어갑니다. 그래서 예, 아홉 살짜리가 만 십오 세쯤 됐을 때 이제 사무라이가 되고 예, 그때부터 십육 세부터는 전쟁터에 나가게 됩니다. 자, 오늘은 마에다 가문의 팔 대 권력구도, 팔 대 가문, 가로, 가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팔 대 가로의 와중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자, 이게 다음 시간에 얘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